반갑습니다. 찍는 거니까. 여러분들 그 서론 쓸 때 스킬을 좀 요렇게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각 문단 단락의 스킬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될 수 있으면은 서론 쓸 때 요만큼 빼고 쓰겠죠. 끝내는 거를 될 수 있으면 요쯤에서 끝내라고요. 요만큼은 비워두라고요. 오케이? 그리고 이제 본론 쓸 때 여기서부터 쓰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 달에 이게 끝났을 때도 대략 요 정도에서 좀 끝내주라고요. 요것도 하나의 스킬이야. 그러면은 채점하는 사람이 오호, 서론, 첫 번째 문제, 두 번째 문제, 세 번째 문제. 그게 확연하게 드러난다는 거야. 그러니까 쓸 때 어쩔 수 없겠지만 의식적으로 될 수 있으면 이렇게 좀 끊어주라는 거예요. 알겠죠? 그것도 하나의 점수 잘 받는, 이거 고무줄이야. 얘기했죠? 소수점으로 점수를 주는 게 아니라 정수로 점수를 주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소수점으로 준다. 아, 그래 1.7 주자. 이렇게 되는데, 아, 이거 1 아니면 1점 아니면 2점 주는 거거든. 그러니까 1점 만약에 1.5점 점수인데, 아, 이걸 1을 줘, 2를 줘, 2를 주긴 아깝고 1을 주긴, 그랬을 때 그냥 1점 이렇게 나갈 수도 있어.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는 주는 사람 마음이라고. 1점을 줄 것이냐, 2점을 줄 것이냐. 1.5, 1.6이었으면 얼마나 좋겠어. 그게 안 된다고요. 그래서 이제 3명이 채점을 해서 평균을 내니까 이제 소수점이 나오는 건데, 어쨌든 채점자에게 잘 보일 수 있도록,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 조금 아까 얘기한 것처럼 평면적으로 글을 쓰지 마라. 그러니까 만약에 두 가지를 쓰시오 그랬으면은, 쭉 써서 여기가 만약에 첫째다. 그러면 뭐 첫째, 둘째 이렇게 꼭 써주라는 거예요. 이게 평면적으로 이런 말을 안 쓰고 그냥 뭐뭐이다 또 뭐뭐이다 이렇게 쓰는 거하고요. 첫째, 둘째 했을 때요. 글을 읽을 때 이게 확 드러나요. 첫째, 둘째가 채점 이렇게 읽다 보면은 눈에 얼른 얼른 들어온다고요. 그리고 또 그렇게 쓰는 게 원칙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연역법적으로 글을 쓰세요. 귀납법적으로 쓰시지 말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첫째 뭐뭐뭐뭐뭐뭐이기 때문에 뭐뭐이다가 아니라 뭐뭐이다. 왜냐하면 뭐뭐이기 때문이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결론부터 내려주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자기 논지에 대한 논거를 확실하게 대라. 그러니까 3점짜리야. 그래서 예를 들어서 세 개를 쓰라 그래서 첫째, 둘째, 셋째 썼는데 논거 없이 논지만 첫째, 둘째, 셋 쓸 때 그 3점을 안 준다고. 감점이야. 그래서 2점뿐이 못 받을 거야 아마. 그러니까는 감점 받지 않도록 논지에 대한 논거를 철저하게 대서 쓸 수 있도록 하십시오. 오케이. 그리고 우리 그 인강으로 수업 듣는 선생님들은 역시 7, 8월처럼 여러분들이 쓴 거를 제 이메일로 보내고 그리고 문자로 보냈다라고 보고 언제쯤 첨삭이 가능한가. 일반적으로 이제 토요일 날 첨삭하는 거로 전화를 통해서 토요일 날 첨삭하는 거로 하는데, 제가 추석 이후에는 저도 열이 좀 받아서 추석 이후에는 이 연구실에서 먹고 자고 할 겁니다. 그래서 일요일 날, 월요일 날, 화요일 날은 연구실에서, 이게 겨울이 문제인데 뭐 어떻게 죽진 않겠죠. 그래서 연구실에서 먹고 자고 하기 때문에 아마 우리 선생님들한테로 제가 일요일 날 저녁이나 아니면 월요일 날 저녁 이때 전화를 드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는 우리 여태까지 해왔던 방식대로 여러분들도 출력해서 하나 가지고 있고 저도 이제 출력해서 가지고 있고, 그래서 이제 제가 전화로, 그래서 대부분 한 분당 한 30분씩 그 전화로 첨삭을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역시 모의고사도 그렇게 할 거니까 그런 줄 아시고요. 오케이. 그러면은 근데 이제 우리 인강으로 수업 듣는 선생님들은 뭐가 문제냐면은 일일이 확인해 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한 끝에 첨삭할 때 한 10분 정도는 그 내용을 물어보는 거로 하겠습니다. 그 앞에 보고 뭐 대답할 수도 있겠지만 그걸 보고 대답하지 말도록 하십시오. 오케이.
우리 오프라인으로 듣는 수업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전부 이게 암기가 돼야 바깥으로 나갈 수가 있는데 너무 이제 감옥이 될 겁니다, 여기가. 오케이. 자, 그러면은 1회. 그래서 월요일 날 1회, 화요일 날 1회. 그래서 하루에 한 회씩 문제를 풀 겁니다. 근데 그게 5문제가 될 수도 있고 6문제가 될 수도 있고 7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은 시험지 나눠 드릴게요.